유리수와 유리해지는 시간 양심적금융인 유리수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이제 은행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 알아볼 거는 이제 증권사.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중기상품, 그리고 이제 유동성보다는 수익성을 추구하는 금융상품들이 모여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은 이제 중기를 넘어서 이제 단기와 장기도 어우를 수 있는 그런 금융상품들이고, 이제 증권사의 대표적인 상품들 같은 경우에는 주식이랑 펀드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상품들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저희가 알면 되는 게 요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고, 요 두 가지만 잘 알아도 다른 상품들을 몰라도 우리가 원하는 수익률들을 다 낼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주식이랑 펀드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은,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이 이제 수천 수만 개의 회사들을 다 분석을 해서 그 회사에 대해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히 뭐 지분을 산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요 주식 같은 경우에는 고객이 회사를 직접 사기 때문에 직접 투자라고 표현을 하고, 펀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본업을 하면서 그 수천 수만 개 회사들을 다 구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하시는 이제 전문 펀드 매니저분들 같은 경우가 이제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돈을 맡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돈을 맡기고 그분들이 투자를 해주시기 때문에 한 단계 거쳐서 투자가 들어가서 이제 간접 투자라고 합니다. 펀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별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제 한국에 있는 회사들 혹은 미국에 있는 회사들, 이런 국가에 투자를 하고 싶다 하면은 이제 한국 주식형 펀드, 미국 주식형 펀드 이런 식으로 나뉘고, 그 외에 좀 더 세분화해서 한국 중에서도 이제 아이티 계열 혹은 에너지 계열, 뭐 건설업, 자동차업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들어갈 수 있는 또 펀드들이 있고, 그 중에서도 뭐 이제 삼성 계열사 펀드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주식형에 가까운 펀드들을 고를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이런 주식형 외에도 채권, 달러, 금같이 안전자산이라 불리는 것도 있고, 그 외에 뭐 부동산, 리츠 펀드라고 해서 그런 식의 펀드들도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펀드를 이제 투자의 기본 혹은 첫 상품으로 이제 소개를 드리는 이유도 요거 가지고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의 대다수의 투자자에 다 체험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펀드로 시작을 하시는 게 좋고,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사 개별 위험이 있어서 아무리 시장이 좋아도 그 회사는 망할 수가 있는 거고, 아무리 시장이 나빠도 역으로 그 회사는 잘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그런 거를 판별하기에는 너무 많은 정보가 필요하고 그런 정보를 얻기에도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제 펀드에 투자되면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시장 상황만 알아도 수익을 내거나 이제 손해가 나거나 이런 걸 파악이 가능하고, 추후에 어떤 산업에 투자를 할지 간략하게 이제 흐름만 알더라도 이제 투자가 가능해지는 거고, 다음으로 이제 주식 같은 경우에는 분산을 한다고 한들 아무래도 전체 상황이 무너지면은 그 분산의 효과가 아무래도 더디겠죠. 그래서 주식 같은 경우에는 분산 효과를 제대로 누리기는 조금 힘들지만, 펀드 같은 경우에는 주식형 펀드 외에 좀 안정적인 채권형 펀드 이런 거로 이제 섞어서 들어간다면은 주식시장이 내려앉더라도 안전자산인 채권은 수익이 나기 때문에 이런 걸 이제 좀 상호 보완적으로 분산 투자를 해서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이제 주식 같은 경우에는 개별 지분을 사는 거기 때문에 이 삼성 주식을 예로 들면 삼성 주식 하나에 이제 얼마의 가치를 매기느냐. 뭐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오만 원대를 왔다 갔다 하는데 한 주를 사려고 해도 내가 오만 원 이상의 그 돈이 있어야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뭐 한 만 원, 이만 원이 있으면은 삼성에 투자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제 펀드라는 걸 이용하면은 삼성 주식을 사고 싶어서 오만 원이 없더라도 그 관련된 펀드를 사면은 요거는 오만 원이 없어도 뭐 백 원, 천 원, 만 원 요런 단위로도 살 수 있고 실제 일 원만 있어도 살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도 확인을 했던 게 이제 칠 원, 칠 원을 펀드에 넣는데 이렇게 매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펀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돈을 얼마나 투자했든 상관없이 그 금액에 맞는 비율, 비율대로 이자를, 이자라기보다는 이제 수익을 갖거나 이제 손해를 얻-, 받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제한이 없이 단돈 만 원부터 이제 차근차근 투자를 배워 나갈 수 있는 장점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직접 투자인 주식과 간접 투자인 펀드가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 다만 이제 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금융상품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 할 때는 제대로 배우고 이걸 쌓아 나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좀 소액이라도 펀드를 통해서 이제 제대로 투자 개념을 이제 쌓아 나가시고 추후에 내가 투자가 조금 익숙해졌을 때 조금 더 딥하고 이제 고수익을 노릴 수 있는 주식이나 뭐 그 외의 상품들로 넘어가셔도 되고, 그게 아니라 나는 펀드가 맞는 것 같다 하면은 이제 큰 힘 들이지 않고 이제 분산 투자, 장기 투자를 이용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투자를 배워 나가셔야 되는 거죠. 실제 주식 같은 경우에는 하루 상한가가 삼십 퍼센트, 즉 하루에 삼십 퍼센트가 오를 수도 있고 삼십 퍼센트가 내릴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제 펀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 주식들을 섞다 보니까 모든 주식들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갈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변동성이 적은 거죠. 역으로 말씀드리면은 그만큼 주식은 삼십 퍼센트가 떨어질 수도 있고 펀드 역시도 그거를 이제 조금 더 덜 떨어지게 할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거죠. 실제 주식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가 삼십 퍼센트이지만 이제 정리매매나 요런 좀 특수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백 퍼센트, 천 퍼센트까지도 가는 게 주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투자 상품 같은 경우에도 꼭 위험한 주식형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채권형, 달러, 금, 부동산 같이 다양한 투자 상품이 있기 때문에 꼭 이렇게 체험을 먼저 해보셔야 나중에 내 돈이 백만 원, 천만 원, 일억이 됐을 때도 우리가 해본 경험치를 바탕으로 그 퍼센트대로 움직이는 걸 알고 이제 투자를 하실 수가 있는 거고, 만약에 이런 거를 뭐 만 원으로라도 테스트를 해보지, 그러니까 체험을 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열심히 모아서 일억이 생겼다. 그럼 우리가 어디에 이 돈을 투자해서 굴릴 수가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히려 투자를 안 하고 열심히 모으신 분들은 혹하는 이제 투자를 모르기 때문에 사기에 빠질 위험이 높기 때문에 부디 사회초년생분들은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제대로 투자를 배워 나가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 같은 경우에는 요거의 연장선이라고도 볼 수 있는 이제 보험사 상품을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